뭐야 이거. 근데 이거 씨, 언제까지 되냐 이거? 제접해야 되나? 무빙을 좀, 그래서 무빙을 좀 연구하고 싶은데 무빙이 근데 나중에 바뀔 것 같아서. 와우. 절대 죽고 나서 탭을 누르지 마. 야, 내 킬을 네가 먹으면 어떡해. 좋아, 의심, 의심 갈게요. 야야야, 듣자! 이 새끼야. 오케이. 좆됐네요. 와, 지랄. 야, 야, 양각이야. 아, 저 내 건데. 아, 죽은 게 아니구나 저거. 야, 뭐야 이거. 깜짝아. 깜짝 놀래. 야, 이 미친놈아. 야, 칼, 그냥 칼질하면 재미없으니까 일로 와봐. 야, 다 일로 와봐. 저거 뭐임? 쟤는 뭐 하는 거임? 옛날 팽퍼버 그냥? 야, 다 일로 와봐. 야, 야, 가, 가만히 이제 가만히 있어봐. 겹쳐봐. 뭐임 이거? 점프 점프 해봐. 야! <laughs> 점프 점프 존나 해봐. 그러면은 아, 이 새끼 소드 마스터인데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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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딱 저기서만 하는 거야. 나 안 튀어나노? 아, 오케이. 딱 거기 여기서만 하는 거야. 컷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짠! 오케이 오케이. 다 들어와라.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. 이 대 일은 중. 아, 어, 뭐냐 이거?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.
야! 뭐야 이거? 너 들어와봐. <laughs> 야, 니 몇, 몇 바퀴 나왔지? 어디였냐? 아, 여기 있구나. 다 죽어. 너! 이모 어디가? <laughs> 어? 아, 이겼다.
아,
얘는 내가 죽인다. 뭐야, 어디 갔어? 안 되죠? 이야! 진개거인!
어,
오케이.
어, 포즈 미친.
야, 나 존나 많이 맞췄는데 내가 죽었어, 이거.
아,
야, 뭐냐, 이거? 하늘, 그, 그치. 슝. 일로 와봐. 나 카람빗이야, 임마. 일로 와봐. 바로 뒷방을 팡!
어,
<laughs> 야, 샷건 씨발. <laughs> 샷건 칼로 이길 것 같은데? 거짓말이 아니고. 칼이 더 세, 샷건보다. 그래, 제발 봐.
어, 어,
장전 속도 말고는 그래, 어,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나잖아, 지금. 오케이, 야, 뭐야 이거.
어,
어, 끝났니?
아, 재밌다.
그러니까 재밌는데?